여러분, 양치질을 대충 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? 치매 연구에서 의외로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구강 건강입니다. 잇몸 속 세균이 혈액을 타고 뇌로 이동하면 뇌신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밤에 양치하지 않고 자면 세균이 밤새 증식하면서 뇌까지 영향을 줄 위험이 커집니다. 심지어 하루에 양치 시간 이 분 이하는 치매 발병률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오늘 밤 양치할 때 최소 삼 분 이상 꼼꼼히 닦아보세요. 앞니만 쓱 닦는 게 아니라 어금니 안쪽과 잇몸까지 꼼꼼히. 양치를 오래 하면 단순히 치아 건강뿐 아니라 뇌까지 지켜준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 양치질 하나가 치매 예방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왼손으로 양치하면 뇌가 깨어난다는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